안녕하세요. 멜팅 사이언스 깨끼박사 고중곤입니다. 가족의 마음을 녹이는 melting point, 자연물을 이용한 가족 액자 만들기입니다. 친환경 종이 액자와 그리고 자연물 열매, 우리에게 친숙한 열매들을 이용해서 가족 액자를 꾸미는데요. 중요한 것은 우리 가족들이 함께하는 겁니다. 자, 준비되었습니다. 짜잔! 먼저 세 가지 종류의 액자가 있습니다. 이 구성은 모두 친자연 제품입니다. 먼저 만들기에 앞서서 여기에 있는 예쁜 자연물 열매들의 지퍼백을 열어서 이렇게 뒤집습니다. 그리고 자, 작업하기 쉽게 자, 지퍼백을 열고 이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놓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 커피콩도 네, 이렇게 뒤집어서 네. 먼저 종이 액자와 목공풀 그리고 재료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목공풀을 보면 네, 이렇게 앞쪽에는 뾰족하게 누르면 이렇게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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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누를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누를 경우에는 자, 점점 있는 곳에 이렇게 딱 눌러주면 됩니다. 하나, 네, 둘, 네. 우리 자녀들과 함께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셋, 자, 커피콩 세 개를 이렇게 붙였네요. 자, 그런데 이쪽 반대쪽을 활용하면 자, 넓적하게 작은 면들을 여러 개를 붙일 경우에 자, 이 면을 활용합니다. 자, 면이 납작한데요. 여기를 살짝 눌러주면서 쭉, 쭉쭉, 쭉쭉. 검정 액자에 이렇게 네, 벽실을 할 경우에는요. 아, 어느 정도 작업할 분량을 이 앞에 먼저 내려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어떤 모양으로 꾸밀지를 먼저 생각합니다. 저는 여기에 벽시 모양으로 꽃 모양처럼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요. 네, 조금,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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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뭐, 네, 네. 꽃 모양처럼, 음, 자, 오공본드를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살짝 끝부분을 묻히고, 네, 찍어서, 자, 모양을 한번 이렇게 맞춰줍니다. 살짝, 자, 모양을 맞춰줍니다. 이제 오공본드가 마르게 되면은요, 아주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네. 자, 네, 지금 이렇게 보면은, 네, 자, 이거 모양이 만들어졌죠? 네. 자, 미술 활동이 아이들도 아, 이렇게 요령을 알면 활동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리고 요령을 익히다 보면 자기만의 창의적인 방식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 자기만의 창의적인 방식은 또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내게 되는데요. 네, 끝에다 살짝 묻혀야 되고요. 네, 그리고 네, 여기는 많이 묻어있기 때문에 눌러줍니다. 네, 여기도 네, 이렇게 네, 예술활동은 좀 정교함이 필요합니다. 아, 뭐 풀을 잔뜩 붙여서 하는 방법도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렇게 네, 예쁘죠? 이 종이 액자와 자연물을 이용해서 액자를 꾸밀 때 아이들의 생태 감성 지수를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꾸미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은 다양한 창의성과 심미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지지하고 응원해 주세요. 자, 커피콩, 커, 커피콩만 가지고. 자, 여기에 작은 펜을 이용해서 새로운 어떤 이미지를 연결해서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만든 여러 개의 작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앞서 제작한, 자, 양쪽에 벽시로 예쁜 꽃 모양도 만들어졌고요. 네. 자, 이렇게 점점 점점, 네. 자, 그리고 네, 예쁜 네, 사진을 여기다 꽂을 수 있겠죠? 네, 점점 점점. 와, 네, 이렇게 같은 색깔 종류로 이렇게 모양도 만들었고요. 어머나 세상에, 네, 또 색깔과 조화를 이루어서 당근 색깔. 아이고, 깜찍해요. 점점점.
아, 왠지 커피 향이 달달하게. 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종류를 만들었는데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있죠. 자, 전체 만들었으면 이제는 사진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 가족 사진은 아름다운 추억이 담겨 있어야 되죠. 가족 여행 전과 후에 그 사진을 보면 기분 나쁘고, 그리고 엄마 아빠가 싸웠던 기억이 난다거나, 그리고 자녀들이 뭔가 실패와 좌절감을 겪었던 그런 사진은 no no no. 자, 사진 선택의 핵심 포인트는 아이들의 추억입니다. 아이들이 기쁘고 행복하고 엄마 아빠로 인해서 내가 얼마나 행복했는지 그런 기억들을 다시 재생하고 회상할 수 있는 사진들을 선택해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바로 그 부분이 멜팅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그 사진들을 이 안에 아이들과 함께 선택하고, 그리고 아이들과 함께 정성스럽게 출력하고 이곳에 끼우는 거죠. 주어진 실과 작은 아, 깜찍한 네, 나무 집게를 가지고 이렇게 줄줄줄줄줄줄 매달고, 그리고 사진 하나 하나를 이곳에 다는 겁니다. 자, 세로도 괜찮고요, 가로도 괜찮고요. 자, 그리고는 아이들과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추억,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감정을 녹이고 추억을 아름답게 재생하는 멜팅 자연물 가족 액자 만들기, 꼭 아이들과 함께 기쁨을 선사할 겁니다. 아이들이 이 액자를 볼 때마다 어떤 생각을 할까요? 네, 맞습니다. 아이들은 그 사진을 볼 때마다 아빠와 함께 로켓을 날렸던, 아빠가 넘어졌던, 아빠가 망가졌던, 그리고 엄마와 아빠가 이렇게 포옹을 하고 엄마와 아빠가 행복하게 그대로 멈춰라 하면서 신나고 즐거웠던 추억의 모양들, 추억의 모습들이 그대로 담긴 이 사진을 보면서 우리 가족은 참 따뜻하고 행복해. 우리 아빠는 나를 위해 늘 노력해 주시는 아빠야. 우리 엄마와 아빠는 늘 행복하고 서로를 바라보고 서로를 마주보는 아주 행복한 부모님이야 라는 마음을 갖게 하는 거죠. 그것은 우리 아이들에게 자존감과 그리고 세상을 살아갈 가장 중요한 힘이 될 것입니다. 멜팅 가족 액자 만들기 함께 할 수 있어요.